저희 사장님은요, 절대 안 돼요. 의지가 없어요. 못하겠어요. 그러니까 답은 뭐냐면 제가 해주실 말이 없어요. 내가 그래서 네가 그러면 너 사장님한테 가서 따져 이렇게 하겠어요? 기다려. <laughs> 네가 성장할 때까지 기다려. 그 대신에 제발 그 마음, 네가 지금 생각했던 그 지금 대리 때의 마음을 잊지 마. 네가 팀장이 되고 나중에 리더가 되면 네가 지금 생각했던 거 있잖아. 다 실행해. 사실 난 그게 답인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굳이 우리가 리더십 교육을 하는 이유는 뭐예요? 모든 기업들이 엄청난 돈을 투자하잖아요. 리더십 교육 많이 합니다. 계층별 교육, 특히 팀장급, 차장급. 그 이유는요, 바뀌지 않아도 사람 잘 안 바뀌거든요. 근데 바뀌지 않아도요, 그런 학습 효과를 받게 되면요, 자기가 어느새, 특히 밑에 있는 급에서 그 교육이 이루어지면 시간이 지나서는 조직이 바뀝니다. 조금씩 조금씩 바뀌어요. 왜냐면 사람이 바뀌잖아요. 그걸 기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업의 가치, 기업이 영속할 수 있는 비법은요, 기업의 가치를 중요하는 거예요. 내 가치, 우리 회사의 가치는 뭘까? 개인을 보면 내 가치는 뭐지? 나는 어떤 걸 추구하지? 이게 제일 중요한 거라는 거죠. 우리가 기업에서 얘기했던 순위 이렇게 얘기합니다. 미션, 비전, 핵심 가치 얘기해요. 지금 모든 대기업들, 뭐 두산웨이, 포스코웨이, 삼성, LG웨이잖아요. 다 이게 이 가치예요. 왜냐하면 이게 잘 서야 기업이 잘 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핵심 가치 교육 진짜 많이 해요. 막 수억 들어서 합니다. 전 몇만 명 직원들 같이 교육하거든요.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가치 교육을 할 때 그냥 리더가 정해서 뿌리는 게 아니고요. 공동체, 우리 구성원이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가치를 만드는 목적을 이끌면요, 나 돈 벌 거야.
만들어야 된다.
그냥 목적이 돈이에요. 그러면요, 되게 피곤해요. 그리고 경쟁은 너무 심하고요. 나중에는요, 그냥 스스로 피곤해져서 몰락합니다. 그래서 절대로 목적에 이끄는 삶을 사시면 안 돼요. 가치에 이끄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내가 진정 원하는 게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이거는 행동하는 거다. 내 가치를 알고 그 가치를 가지고 실행하는 거. 여러분들 그 많이 하시는 시간관리 매트릭스 한번 제가 그걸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여러분들 가장 중요하고 급한 일. 병원에 입원했어요. 마감이 임박했어요. 어때요? 가정이 파탄날 지경이에요. 어떻게 해요? 급하죠. 이거 해야 되죠. 여러분 이게 가장 중요한 일이에요. 그리고 급한 일이에요. 근데 급하지 않은 거. 여러분들 맨날 하는 거, 운동, 뭐 대화하는 거, 가족끼리 얘기하는 거, 우리 뭐 가족끼리 모여서 식사하는 거, 책 읽는 거, 이렇게 지금 아침 나와서 교육받는 거, 이거는 중요한데 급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쉽게 안 해요. 여기 나오신 분들은 최소한 이건 하는 것 같아요. 예, 교육 참석하기. <laughs> 그쵸? 미래의 준비. 어때요? 중요하지 않은 일. 근데 급한 일이에요. 친구 갑자기 왔어. 그럼 밥 먹어야 돼. 회식 같은 거 해요. 그쵸? 카톡 맨날 보고 있어. 막 그냥 급하지 않은데도 막 그냥 급한 척 해. 그쵸? 본방사수 어때요? 드라마. 아, 저거 꼭 봐야 돼. 10시 드라마, 주말 드라마.
중요하지도 않고 급하지도 않아요. 이거 어때요? TV, 홈쇼핑. 홈쇼핑 좋아하지 않으세요? 예. 게임, 공상, 잡다, 막 수다 떠는 거. 이것들은요, 현재 만족하시려면 이거 하시면 돼요. 지금 만족스러워요. 그렇죠? 이거 어때요? 오지랖이에요. 이거 안 하라는 소리가 아니고요. 적당히 하세요. 적당히. 근데 이거는요, 중요한데요. 꿈을 이룰 수는 없어요. 그렇죠? 여러분, 이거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이게 여러분에게 가치 있는 삶이에요. 그러니까 누구나 알고 있는 매트릭스인데 누구나 실행하지 못하는 매트릭스. 우리가 시간 관리할 때 네 가지 시간을 알아야 되는데요.
매트릭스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어떻게 하셨어요? 지금까지는요, 혼자 하는 일의 끝다. 그 다음에 같이 하는 건 시작만 알았어요. 특히 기획서라든가 보고서 제출할 때 어때요? 만약에 다음 주 목요일까지 2시까지 보고 제출. 그럼 어떻게 해요? 캘린더 어떻게 쓰죠? 다음 주 목요일날 2시 제출 써 있어요. 근데 이거 언제 시작할지 쓴 적 있어요? 없죠. 그냥 딱 보다 나중에 한 이틀 전에 어떻게 이거 내일 모레네 미친 듯이 합니다. 근데 정신없이 하다가요, 밤도 새고 그래요. 그건 뭐냐면 우리가 일의 시작을 정해놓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만약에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아, 이거 중요한 보고서니까 다음 주 목요일이면 아직 10일 남았네? 그러면 내가 이번 주 목요일 날 저녁에 5시간 투입해서 이거 해보자. 그러면요, 그때 끝나요. 그때 끝나고 다음 주에는요, 한번 리뷰해서 수정만 하면 보고하면 됩니다. 이게 바로 시간 관리예요. 미팅은 어때요, 여러분들? 팀회의 할 때 어떠세요? 회의하실 때 특히 우리 있잖아요. 내일 2시 미팅, 뭐 다른 팀하고 회의하잖아요. 그러면 그냥 그게 끝이죠. 근데 끝나는 건 정하지 않습니다. 끝나는 걸 정해야죠. 왜냐면 그거 안 정하면요, 무한정 가요. 그냥 막 하다 보면 막 서로 그냥 갈등도 생기고 자기 잘했다 그러고 하다 보면 3시간, 4시간, 어떤 분은 이래요. 아, 1시에 들어갔는데 회의가 4시에 끝났어. 3시간 동안 남은 것도 없어. 그러니까 이미 정해놓고 합니다. 아, 오늘 저희가 이런 아젠다가 이렇게 있는데요. 저희는 다른 일정이 있으니까 시간은 1시간만 3시에 끝나는 걸 하겠습니다. 정해놓고 하면요, 회의가 업무가 바로 정리가 됩니다. 왜냐하면 시간이 제한적이잖아요. 그 내가 다음에 할 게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 해결하려고 합니다. 되게 중요한 시간 관리. 정말 뛰어난 리더라면 너는 피아노에 재능이 없어. 바이올린을 배우든가 아니면 공부를 해. 딴 걸 해. 그 잘하는 걸 알려주는 거죠. 그게 진정한 리더라는 거예요. 강점을 개발해 주는 거. 가끔씩 우리 엄마들이 이러잖아요. 이 친구는 아무래도 공부가 안 될 만한 애가 있어요. 근데 미친 듯이 학원에 몇백만 원씩 보내서 보냅니다. 물론 그래서 쪽집게로 될 수도 있겠지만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랬을 때 부모 입장은 어때요? 아이의 재능을 개발해 줘야 되죠. 조직도 마찬가지입니다. 리더는요, 그 사람의 재능을 개발해 줘야 돼요. 실제 제가 알고 있는 이 책에 나와 있는 사례 중에서 그 팀장님은요, 그 직원들의 재능을 잘, 강점을 개발합니다. 이 친구가 뭘 잘하는지 잘 파악해서요, 그 친구가 잘할 수 있는 일을 줘요. 왜냐하면 여러분, 강점이라는 건요, 내가 잘할 수 있는 걸 주면요, 잘하게 돼요. 그리고 흥미가 생기고요, 재미가 있어요. 퍼포먼스가 납니다. 그걸 적절하게 배분해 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조직에서는 그렇게만 할 수 있나요? 그렇진 않아요. 다 해야 됩니다. 억지로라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좋아요. 다 하되 강점을 그 팀장이나 리더가 잘 알게 된다면 부하 직원을 더 성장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약점은요, 아주 나쁘지만 않으면 보완해 주면 돼요.